자, 요즘 뭐 핫하다는 세파존텍 천둥쐐기 어, 세팅을 지금 해봤거든요. 이게 근데 장점이 쉽고 편해요. 어, 그 다음에 또 나는 신박하고 재미도 있는데 단점이 좀 크긴 큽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가 피하기를 계속 연속적으로 사용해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손, 손으로 하면 진짜 손이 진짜 빡세거든요. 그러면은 대체로 할 수 있는 게 뭐냐, 패드를 쓰셔가지고 이렇게 어, 패드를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패드를 쓰자니 또 다른데 스킬을 또 여러가지 또 쓰는데 또 약간 살짝 좀 뭐랄까 좀 불편함이 있어요. 물론 뭐 패드로도 매크로 기능이 있는 패드 쓰면 상관없지만은 어, 그런 걸 이제 번외이고 모든 사람이 또 매크로가 있는 패드를 쓸 수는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 피하기를 매크로 돌리면 어떠냐, 매크로 돌릴 때 최대한 이 피하기를 빨리 다다다닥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다른 기술 쓰는데 매크로가 이게 또 잘 안 먹히는 경우가 있어요. 씹힘이 좀 발생합니다. 매크로도 어쩔 수 없이 좀 쓰긴 한데 약간 뭔가 좀 부자연스럽다, 뭐 그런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화면이 떨립니다. 어, 화면이 뭐랄까 이게 스페이스를 계속 누르다 보니까 뭔가 바바바바바 바뀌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는 너무 눈도 아프고 피로감도 높아가지고 이게 뭐지 해서 또 안 하신 분들인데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적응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좀 낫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나는 이걸 도저히 안 맞다 하시면 안 하셔도 상관없더라. 근데 대신에 뭐 다른 혼령사 빌드도 다 그렇지만은 뭐 한 칠십에서 팔십 단까지는 티리엘 갑발 없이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요거 요 빌드도 그렇고. 근데 팔십 단 이상부터는 몸빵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티리엘 갑바가 있어야지 한 백 단까지 갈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이 빌드도 저는 지금 한 칠십 단 정도 깬 상태인데 한 뭐 팔십 단까지도 좀 세팅 좀 더 잘 다듬으면 갈 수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고 그 다음에 이게 화면 떨림이란지 뭐 화면 이런 거에 대해서는 몇 가지 설정을 바꾸면 좀 낫긴 하거든요. 일단은 그래픽 쪽에서 본인이 모니터 주파수가 백사십사 이상을 쓰시면은 요거를 높여놓으세요. 어, 최대 foreground F, 에프피에스 요거를 최대한 높이 놓으면은 화면 좀 끊김이 좀 부드러워져 가지고 보시는데 좀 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게임 플레이에 가셔가지고 화면 떨림 효과 요거를 체크가 아마 기본적으로 되어 있을 텐데 요걸 체크를 해제하면은 조금 떨림 효과가 사라지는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설정을 바꾸셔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세팅의 메커니즘이 뭐 다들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천둥쐐기를 쓰는데 천둥쐐기가 피하기를 사용하면 천둥쐐기가 또 자동으로 어, 공격하면서 취약 상태로 만들어주거든요. 그리고 이 세파존텍을 쓰면은 기본 기술을 세 번 시연할 때마다 삼 회 공격합니다. 이렇게 세 개로 뻗어, 뻗어서 나가는 기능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혼령전당을 통해서 피하기를 사용하면은 폭풍 깃털이 막 위에서 나갑니다. 근데 그 폭풍 깃털이 쫙 퍼져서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몹들이 많은 지역에서 나가다 보니까 광역 사냥이 가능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 데미지는 천둥쐐기 기본 데미지가 아니고 어, 혼령전당인 독수리에 있는 폭풍 깃털이 메인 딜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지금 취약 상태로 걸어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요거는 뭐 이따 설명하면 되겠다. 자, 아이템을 봅시다. 뚜껑은 충의의 어깨걸이 고유템을 썼어요. 요거는 혼령전당을 서로 일치시키면은 이렇게 서로 같은 걸로 쓰면은 추가 효과가 백 퍼센트 더 강해지기 때문에 요거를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갑옷은 다층 결계 위상을 썼어요. 요거는 보호막 있을 때 막은 피해 감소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몸빵에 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최대 생명력, 방어도 이렇게 사용했고, 담금질은 하나는 보호막 생성량, 어, 보호막 생성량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하나는 저는 이제 상소로움을 붙였는데, 이게 상소로움이 이짜리가 있었는데 제가 담금질 레시피가 부족해가지고 어, 하나짜리밖에 못 붙였는데 요거거든요. 어, 요거는 매초 최대 생명력만큼 또 최대 보호막을 씌워주기 때문에 보호막과 관련했으니까 또 도움이 되겠죠. 요거 해도 되고, 아니면 이 견고함을 담금질로 붙여가지고 어, 최대 생명력을 좀 올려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 눈에서 내연들기를 쓰기 때문에 고릴라 기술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릴라 기술이 나가면서 피통이 또 올라가요. 어, 이게 저 올라가는 거 확인했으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명품화는 지금 워낙에 잊힌 영혼이 부족해가지고 아직까지 명품화를 저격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런데 다 명품화까지는 좀 힘드니까 대충 담금질까지만 해주시고, 명품화도 뭐 사 단계 잊힌 용이 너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명품화까지는 제가 딱히 아직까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갑은 속박하는 수령의 장갑을 썼습니다. 요거는 근거리에 있는 적에게 이제 또 삼 초 동안 감속을 시키고, 그 다음에 감속된 적에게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어, 데미지를 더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지금 사용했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채생, 그 다음에 극대 확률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이 극대 확률이 여기 있는 전이된 힘 때문에 극피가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극대 확률 좀 챙겨주시면 돼요. 근데 극대 확률도 하다 보면은 아이고 부홀령의 독수리를 했기 때문에 여기 또 극대 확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를 사-, 그 사냥할 때 보시면 처음에 백 퍼센트 됐다가 또 우리가 스킬을 쓰면 또 떨어지기도 해요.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어느 정도 보정치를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여기다가 극대 확률을 또 붙였다. 그 다음에 담금질은 보호막 생성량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메인딜이 폭풍 깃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폭풍 깃털의 위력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지는 불복의 위상, 어, 사용해서 여전히 굳센 타격의 위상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불복의 위상을 통해서 방어도를 좀 올려주면 좋겠죠. 그리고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채생, 방어도 이렇게 붙였고, 담금질은 보호막 생성량 또는 저는 이제 총 방어도 붙였는데 아까 갑옷 때랑 똑같이 뭐 상소로움을 붙이든지 아니면은 여기서 여기 있는 뭐 견고함, 어, 이런 거 붙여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건 또 선택인 것 같아요. 신발은 라카노스 요걸 사용했습니다. 이게 공격 시 피하기 재사용된 시간이 기본적으로 있어가지고 그 피하기 재감을 또 줄이는 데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비물리 피해가 있어가지고 이 우리가 메인딜이 어떻게 보면 독수리 번개딜이잖아요. 번개 피해잖아요. 그래서 비물리 피해도 영향을 받죠. 그 다음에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저항력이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또 깨알같이 모든 원소 저항이 붙어있기 때문에 저항력도 챙길 수 있고, 뭐 재사용된 시간도 챙길 수 있고, 그래서 세부적인 옵션 자체가 너무 좋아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기는 아까 설명했듯이 세파존텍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요거는 두레라고 그 다음에 안다리엘한테 떨어지는데 시즌 축복에 골동품 항아리 요거 다 취소시켜가지고 다 이쪽으로 몰빵한 다음에 갬블하면 웬만하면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요거는 기본 기술로 지금 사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본 기술 데미지 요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기본 기술 세 번 시전할 때마다 삼 회 공격합니다. 어, 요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목걸이는 전이대 힘을 여기다가 목걸이에 박았어요. 이게 방패 막기 확률에 목걸이에 박았기 때문에 최대 백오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추가 극대피를 얻기 때문에 방패 막기 확률만 좀 높으면은 극대 확률을 더 챙길 수가 있더라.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막으면 추가 효과가 십 초 동안 또 두 배 더 올라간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게 효과가 좀 워낙 좋아가지고 이거를 목걸이에다 박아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세부적인 옵션은 총 방어도, 그 다음에 민첩 퍼센트, 그 다음에 스킬류, 이게 가장 좋거든요. 저는 이제 스킬류 이런 게 안 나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뭐 최대 생명력이랑 극대확률 이렇게 붙여놨는데, 어, 그거 세 가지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단검질은 여전히 폭풍 깃털의 위력 요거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 쪽은 단검질은 전부 다 이 탐식자 쿨을 줄이는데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탐식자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요거를 목걸이에도 지금 붙였다. 요게 중요한데 요거는 제가 스킬 설명할 때 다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반지는 한쪽은 굳센 타격, 요거는 이제 반지에다가 이제 붙였어요. 고릴라 기술을 사용하면, 고릴라 기술은 아까 다 설명했듯이 시크눈을 통해서 뇌 흔들기가 또 발동이 되니까 고릴라 기술이 들어가가지고 이 굳센 타격에 영향을 받거든요. 방어도가 높을수록 나의 또 공격력이 올라가는 어, 요런 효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사용했고, 세부적인 옵션은 민첩, 채생, 그 다음에 극대 확률 이렇게, 그 다음에 단검질은 폭풍 깃털의 위력, 그리고 탐식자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반지 한쪽은 자만한의 위상을 이렇게 사용했어요. 이게 사용하다 보면 보호막 생성량도 있고, 그 다음에 스킬에서도 보호막 채워주는 게 있다 보니까 거의 웬만하면 상시 보호막 상태거든요. 그래서 자만한의 위상을 항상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똑같이 반지는 똑같아요. 민첩, 채생, 극합 이렇게 챙겼고, 단검질도 똑같이 폭풍 깃털 위력, 탐식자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렇게 사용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석은 뭐 에메랄드 박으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이제 밸런스를 위해서 모든 능력치가 올라가는 다이아를 박은 상태입니다. 어, 액세서리에서는 전부 다 굳센 타격의 위상을 썼기 때문에 방어도가 중요하니까 해골을 다 박아준 상태고, 그 다음에 눈은 모니치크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이동 기술 시전 시 이동, 이동하면서 기술을 계속 시전하잖아요. 그래서 이동 기술 시전이 계속 먹히고 있거든요. 그거 쓸 때 이제 혼령사의 뇌 흔들기, 어, 뇌 흔들기, 어, 요거를 사용합니다. 이게 고릴라 기술이기 때문에 아까 고릴라랑 관련된 거 그게 발동이 되겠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피하기 시전 시 계속 피하기가 쓰고 있기 때문에 요것도 계속 어, 곡물이 쌓이거든요. 금방금방 쌓여요. 드루이드의 대지방벽을 사용해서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 어, 요거 쓰면 또 몸빵이 좀 도움이 됩니다. 근데 나중에 내가 몸빵에 그렇게 신경 안 쓴다, 막 티렐 갑바도 있어가지고 좀 단단하다 그러면은 대지방벽 보호막 말고 오음눈 박아가지고, 어, 오음눈을 써가지고 전장에 써가지고 좀 딜을 더 넣어주는 방법도 있고, 어, 가르. 가르도 괜찮아요. 이게 가성비가 진짜 좋아가지고 매직 눈임에도 불구하고 오 초 동안 극대 확률을 이 점 오 퍼센트만큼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극대 확률을 끌어당겨 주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가성비가 매우 좋은 매직 기원 눈이거든요. 그 다음에 혼령전당은 아까 설명했듯이 똑같이 독수리로 일치시키면 되고, 요 밑에 보시면은 부혼령에서는 사 미터 이동할 때마다 극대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극대 확률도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극대화로 공격하면 또 초기화 돼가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어 그래서 갭을 또 어느 정도 보정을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아이템에서 이렇게 극대 확률을 좀 챙겼던, 어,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스킬을 봅시다. 스킬. 자, 스킬도 이게 정답이 아닐 수 있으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요 천둥쐐기 네 개 다 찍었어요. 이거 천둥쐐기를 네 개를 왜 찍냐고 하시는데, 어, 여기는 찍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게이지를 밀기 위해서 천둥쐐기를 어쩔 수 없이 네, 네 개를 찍어야 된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가속된 천둥쐐기 가-, 가가지고 피하기를 사용했을 때 천둥쐐기가 나가도록 이렇게 설정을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찍어요. 요거는 지금 아이템 때문에 올라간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초점 세 개, 어, 우리가 육천봉을 쓰기 때문에 막기 피해 감소를 또 챙길 수가 있죠. 세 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항상 또 치약이 터지고 있으니까 치약 상태에서 구 퍼센트 증가하는, 어, 정의한테 또 두 배가 올라가는, 어, 요거 정점을 세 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취약한 상태의 적에게 또 피해 감소를 시켜주는 약화도 세 개를 찍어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신기루도 극대확률 올라가죠. 그래서 요것도 세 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구속되지 않는 힘 해가지고 저지불가 상태에서 또 피해를 올려주는 거 요거 세, 세 개 다 찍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철갑가죽 다섯 개 찍어가지고 이게 저지불가도 걸어주고 방패막기 확률도 올려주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최종적으로 보강된 철가죽 써가지고 또 피해 감소를 더 챙겼다. 그리고 요거는 다섯 개 찍어주는 이유는 한 개, 네 개까지 찍으면은 오 초마다 일 결의가 쌓이는데 하나 더 찍으면은 이 결의가 쌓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다섯 개 다 찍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내연들기는 보호막을 씌워주는 강화된 내연들까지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역습은 최종적으로 보강된 역습까지 쓰셔가지고 근처에 있는 적 하나당 극대화 피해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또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등록해서, 어, 쓰시면 됩니다. 버프죠, 어떻게 보면은. 그 다음에 참화는 최종적으로 적응된 참화 해가지고 이게 행정이긴 한데, 어, 적응된 참화 쓰면은 또 어느 정도 생명력을 또 회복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 참화가 또 좋은 점이 군중 제어 효과에 걸린 적을 대상으로 상태로 육 초 동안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증댐 효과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몹들이 많은 지역에 이 참화를 잘 써주시면은 좀 딜뻥이 되더라. 어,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패시브는 여기서 인내 하나, 그 다음에 인고 세 개 찍어가지고 추가적으로 피해 감소를 또 올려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침착한 방어 하나, 그 다음에 상소름, 어, 보호막 씌워주는 거, 어, 요거 세 개를 찍었습니다. 독저항을 좀 올려줘서 항독도 이렇게 세 개 다 찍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견고함, 어, 이것도 나중에 되면 또 중요한 기술인데 고릴라 기술을 시연하면은 최대 생명력이 십 초 동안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요거 세 개 다 찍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독수리 기술을 쓰고 있잖아요, 이동하면서. 그래서 광휘도 세 개 찍어주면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여기는 피하기 충전 세 개였고, 피하기를 사용하면 다음 독수리 기술로 주는 피해가 또 삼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이 가속도 올려주면 되겠죠, 세 개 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궁극기는 일단은 다섯 개 다 찍었어요. 요즘 궁극기 효율이 또 좋아가지고 탐식자를 다섯 개 찍어서 어느 정도 또 독대를 중독된 데미지를 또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고귀한 탐식자까지 찍어가지고 어, 추가적으로 적에게 역병 벌레 무리를 생성해서 추가 데미지를 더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왜 사냥꾼을 안 쓰고 갑자기 또 탐식자를 쓰냐, 어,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 패시브에 지금 일단 결단력을 써가지고 적에게 주는 피해를 또 늘려줬고, 그 다음에 영적조를 하나 찍었고, 우월을 세 개 다 찍었는데 이거 우월 패시브 효과를 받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궁극기가 활성된 상태에서 우월이라는 중첩을 왔는데 이게 삼십 퍼센트까지 딜뻥을 시켜주거든요. 근데 요거는 궁극기가 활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최대한 궁극기가 오랫동안 활성화된 상태여야 되니까 사냥꾼은 데미지는 좋죠. 그리고 이거 여러 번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좋긴 한데 유지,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어, 탐식자가 더 좋습니다. 탐식자가 십오 초 동안 지속이 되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월이라는 패시브 효과를 좀 더 더 오랫동안 지속동안 받기 위해서는 탐식자를 사용하더라. 그 다음에 핵심 지속 효과는 생기 넘치는 일격, 요거 사용했어요. 이게 왜냐면 취약 상태가 잘 걸리고 있기 때문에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가 또 사십오 퍼센트 고면선으로 올려주니까 딜뻥에도 도움이 되겠죠. 요거 사용하고 있더라. 자, 존복자는 자, 이것도 뭐 최소 지금 제가 존복자 레벨이 백팔십이거든요. 어, 백팔십이 기준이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쭉 가서 어, 첫 번째는 급성 폭발. 요거는 건강 또는 부상 상태에서 적에게 주는 번개 피해가 올라가죠. 어차피 우리가 번개가 또 메인딜이니까 요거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판때기는 집중. 요거는 피해 유형 증가 효과당 가장 큰 증가 효과 두 개를 합친 것에 해당하는 추가 피해를 줍니다 했잖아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문양은 삐죽삐죽한 깃털. 어, 이거 폭풍 깃털이랑 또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메인딜이 또 폭풍 깃털이니까 요걸 쓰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사용하고 있다. 그 다음에 뭐 여기 황폐 이런 것도 가다 가는 길목이니까 바로 또 찍어주시면 좋아요. 요거 정령술사 이것도 또 비물리 피해랑 최대 피해, 최대 생명 올려주니까 어, 이런 것도 가는 길목에 좀 빨리 찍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세 번째는 끈적이는 보호막. 어, 이거 보호막을 가진 상태에서 최대 생명 삼 퍼센트마다 또 피해가 올라가니까 보호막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데미지에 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요거 찍어줬고, 그 다음에 문양은 날발톱 해가지고 독수리 기술의 극대화 피해를 또 챙겨줄 수 있다. 어, 요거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가서 뭐 요런 거 보호막 피해가면서 이런 거 찍고 뭐 이렇게 가가지고 네 번, 네 번째죠. 어, 네 번째 판때기는 추진력 해가지고 이동할 때 십 미터를 이동하고 십 초 동안 또 피해를 올려주는 거, 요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계속 우리가 이동을 하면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요거 추진력에도 영향을 받겠죠. 그 다음에 문양은 기백, 극대화 적중 시 몹들한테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데미지를 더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기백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또 가서 가는 길목이니까 요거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쇠약 판때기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고릴라, 재규어, 독수리, 뭐 진해기술 연속적으로 같은 혼령 삼 회를 시현하면은 원기 십오 퍼센트만큼 회복하고 오 초 동안 삼십 퍼센트의 증가한 피해를 준다 되어 있죠. 그래서 요거 쓰고 있고, 문양은 영리함, 어, 문양. 이게 고릴라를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다 비물리 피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영리함의 영향을 또 받잖아요. 그래서 비물리 피해를 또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리함 문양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고, 이렇게 요 뭐 요거 찍고, 어, 이렇게 찍고 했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하면은 뭐 필요한 거 뭐 요런 거 더 찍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가는 길목에 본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거 요런 것도 뭐 찍어야 되겠죠. 어, 중요하다고 생각된 거 우선적으로 먼저 길목을 터가지고 어, 요런 것도 찍어줘야 되겠죠. 보호막 생성량, 극대화 피해, 요거는 뭐 나중에 찍어줘야 되고, 어, 이렇게 순차적으로 본인이 찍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용병. 자, 메인 용병은 라이어를 사용했는데 저는 지금 좀 저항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이, 이쪽으로 라인 탔거든요. 그래서 지명강타랑 라이어 이지스랑 저항력 좀 부여시켜주는 거, 그 다음에 뭐 철벽 써가지고 저지불가 상태 걸어주고, 그 다음에 고물을 써가지고 또 추가적인 데미지를 얻는 거, 요렇게 탔는데, 라이어가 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라이어의 수호를 써가지고 방어도를 또 챙겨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어차피 굳센 타격의 위상을 쓰고 있으니까 방어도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요거 써가지고 뭐 이거 만약에 이거를 활용할 거다 그러면 방패 돌진, 뭐 라이어의 수호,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도발을 가서 또 도발된 적에게 추가적으로 피해를 주는 거, 조롱하는 미끼, 뭐 이렇게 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용병은, 증원용병은 뭐 굳이 정답은 없어요. 요거는 뭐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저는 현재 지금 경험치 얻으려고 지금 수보를 쓰고 있는 상태예요. 수보. 어, 수보 써가지고 뭐 이거는 뭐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잠깐 나왔다가 도와주는 거기 때문에. 칠십 단까지 가능한데 칠십 단 해봐, 해봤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한 육십 단? 육십 단 한번 가볼게요. 어, 간단하게. 지금 악세사리 쪽에 탐식자 재상 대기 시간을 지금 세 번이나 붙였잖아요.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쿨이 좀 잘 돌거든요. 지금은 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비어요. 한 일 초 정도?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기 탐식자 재상 대기 시간에 명품화를 한두 개 정도 붙이면은 쿨이 완전 다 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돌아오는 대로 계속 쿨을 돌려, 어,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게 유지가 돼야지 우월의 중첩 패시브 효과를 또 얻어가지고 딜뻥이 되니까. 그리고 몹들이 좀 많을 때 여기 참화를 이렇게 써주시면은 여기 숫자가 올라가잖아요. 이게 올라갈 때마다 또 나의 딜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구 스택이 쌓였으니까 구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몹들이 많은 지역에 써주면은 저 포인트가 더 많이 올라갑니다. 어, 지금은 그냥 지나가면은 웬만한 몹들이 좀 죽기 때문에 어, 이 참화의 효과를 좀 많이 못 보는데, 좀 단속 올라가면은 이게 그냥 한 번에 안 죽잖아요. 그럴 때 참화를 쓰면은 어, 많이 쌓여요. 어, 이게 지금, 지금은 많이 안 올라가죠. 근데 아주 낮은 단수에서는 이 버프 다 안 켜도 사냥은 잘 됩니다. 이제 단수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수록 우리가 저 버프 효과를 받아야지 좀 딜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뭐 육십 단도 제가 보니까 버프 다 안 켜도 사냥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되죠. 칠십 단 이렇게 좀 본인이 단수를 좀 개척하고 올라간다. 그럴 때는 이 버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